어젯밤 김제 한 가정집에서 불이 나 4명이 숨졌습니다. 거동이 불편한 장애인 3명을 포함해서 일가족이 살던 집이었는데 경찰은 방화 가능성을 놓고 수사하고 있습니다. 오정현 기자입니다.
원래 모습을 알 수 없을 정도로 새카맣게 타버린 물건들이 나뒹굽니다. 전북 김제시 신풍동에 있는 주택에서 불이 난 건 어젯밤 10시 40분쯤. 70대 황모 씨와 그의 아내, 그리고 처남 셋까지 모두 5명이 살던 집이었습니다. 신고를 받고 출동한 소방당국이 1시간 만에 불을 껐지만 황 씨와 처남 등 4명은 숨졌습니다. 이웃에게 도움을 요청한 뒤 불을 피한 아내는 불이 나기 직전 남편과 다퉜다고 진술했는데, 함께 살던 처남들은 모두 장애가 있어 거동이 불편했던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
거동은 거의 못한 걸로 알고 있어요. 뭐 관련이 있는지 혐의가 있는지 그런 감식을 통해서 확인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.
경찰과 소방당국은 합동 감식을 벌여 불이 난 원인을 밝힐 계획입니다. KBS 뉴스 오정현입니다.